자, 운동은 굵고 짧게 자, 시작합니다.
집중해서!
자, 우리 맨몸 스쿼트부터죠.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시고, 네, 준비 시작할게요. 시작! 자, 스쿼트는 내가 앉을 수 있을 만큼만 앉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많이 앉을 수 있으시면, 네, 깊게 앉으셔도 더 좋습니다. 네, 좋아요. 네, 잘하고 계시고, 그렇죠. 시선은 앞에 보면서, 자, 호흡은 그냥 편하신 대로 하면서 숨이 차시면 호흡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잠깐 쉬시고, 쉴 때는 이제 다리를 좀 털면서 이렇게 쉬시고요. 자, 다음 동작은 스텝 백킥이에요. 다리를 하나 뒤로 빼서 앞차기, 다시 반대발 앞차기, 반대발 앞차기. 다리를 뺄 수 있는 곳까지만 뒤로 잘 빼주시고, 자, 이제 시작해볼게요. 자, 시작. 자, 뒤로 빼서 앞차기, 빼서 앞차기, 빼서 앞차기. 자, 앞차기 올라가시는 범위도 내가 올라가신 데까지만 올라가시고, 네, 잘 안 되시면 조금 낮게 차도 괜찮습니다. 네, 좋아요. 발 바꾸면서 헷갈리지 않게. 네, 심박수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 그렇죠. 앞차기. 그렇죠. 앞차기. 그렇죠. 앞차기. 네, 좋아요. 자, 다음 동작은 이제 우리 엎드려서 하시는 동작입니다. 자, 팔다리 이렇게 작게 또 이렇게 털어주시고, 마운틴 클라이머라는 운동이에요. 자, 다리를 어깨 너비를 벌려서 양손을 자신의 엄지발가락 앞에 짚으시고 이렇게 달려주시면 됩니다. 네, 달리실 때 꼭 저희처럼 빨리 안 하셔도 되고요. 천천히 걸어도 돼요. 네, 시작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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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자, 이제 포인트는 엉덩이가 위로 올라가지 않게 이렇게 무릎이 땅이랑 가까워지게 스치듯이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자, 하다 보면 많이 힘들 거예요. 이렇게 점점점 뒤로 가니까 이렇게 최대한 어깨가 앞으로 와서, 네, 운동을 집중해서 해야 돼요. 자, 지금 자, 벌써 힘들어집니다. 자, 오케이. 자, 이제 네, 일어나시고 지금 숨이 차야지 잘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 동작은 드랍아웃이에요. 자, 팔다리를 또 이렇게 털어주시고, 자, 다리를 아까 우리 스쿼트처럼, 자, 어깨 너비를 벌리시고, 자, 손을 바닥까지 가까이 갔다가 이렇게 점프하면서 다리를 모으시면 됩니다. 자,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아까처럼 스쿼트 자세처럼 많이 앉으시지 마시고 이렇게 약간 반만 앉았다가 점프를 뛰면서 이렇게 박수도 크게.
엔돌핀도 생기고 숨도 차고 어제 먹은 치킨과 칼로리를, 맥주를 다 태울 수 있도록. 하나, 둘, 네, 그만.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동작은 프론트 잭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하나, 둘, 둘, 둘. 드랍아웃이랑 비슷하게 하시는데 발이 이제 반대로 움직이니까 우리 같이 더 아까보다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겁니다. 다리를 처음에는 이렇게 자, 모아주시고 겨드랑이 붙여서 이렇게 하나, 둘, 자, 다리를 벌리면서 엉덩이를 약간 뒤로 빼주시는 게 좋아요. 네, 저희도 속도 들리나요? 하나, 둘, 하나. 숨이 지금 아직 한 세트 끝나지 않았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여섯 가지 동작이 한 가지 더 남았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네. 자, 이제 바로, 자, 다음 동작은 다시 엎드렸다 일어나는 거예요. 다리를 어깨 넓이로 자, 벌려보시고, 자, 손을 바닥에 이렇게 어깨 짚어서 다리를 이렇게 하나, 둘, 점프. 이 동작까지 하시면 돼요. 자, 짚으실 때는 다리를 이렇게 벌려서 손도 어깨 넓이만큼. 자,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점프. 다시 하나, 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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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점프. 하나, 둘, 점프. 자, 조금만 힘내세요. 하나, 점프. 집중해서 운동은 10분이면 됩니다. 네, 이제 이렇게 해서 6가지 운동을 한 세트를 다 하셨고요. 자, 다시 맨 처음으로 와서 맨몸 스쿼트부터 5분 동안 하시면 됩니다. 30초 운동, 20초 휴식. 자, 운동은 굵고 짧게 자, 시작해볼게요.
집중해서!
다리를 어깨 너비를 벌리시고, 자, 팔을 뻗어서 시작. 자, 체력이 이제 조금 준비 운동이 되고 체력 좀 남으시거나 부족하신 분들은 속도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체력이 남으면 속도를 빨리 해주시고, 조금 힘드시면 천천히 가져가셔서 운동이 좋은 자세로 집중해서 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됩니다. 야, 잘하고 있어요. 땀이 점점. 네, 됐습니다. 자, 다음 동작은 이 스텝 백킥이죠? 네, 마찬가지 다리를 이렇게 골반에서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 다리를 뒤로 뺐다가 앞차기, 뺐다가 앞차기. 자, 이제 손도 같이 이렇게 움직여주시면 좀 더 아까보다 좋은 자세로 많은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습니다. 자, 준비. 자, 시작. 아하. 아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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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자, 다리를 빼실 때 이렇게 앞에 무릎이 나오지 않는 정도까지만 다리를 이렇게 움직여주시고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힘내세요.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네, 자, 쉬시고. 자, 이제 다음 동작은 엎드려서 하시는 마운틴 클라이머죠. 자, 손다리를 이렇게 자, 털면서 우리 쉴게요. 너무 푹 쉬는 것보다 너무 처지지 않게. 자, 마운틴 클라이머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엎드려서 이렇게 달리게 되는 동작이죠. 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자, 이것도 마찬가지. 힘이 남으시면 속도를 내셔도 되고요. 자, 힘드시거나 숨이 좀 많이 차신 분들은 속도를 줄이거나 이렇게 걸어도 괜찮습니다. 자, 일단 저는 칼로리를 태워야 되니까 뛰어볼게요. 이렇게.
조금만 더 화이팅!
네. 자, 네, 자, 마찬가지 일어나서. 자, 이제 가장 무서운 드랍아웃. 개인적으로 드랍아웃 운동 자체가 칼로리 소모가 좀 크니까, 요거를 잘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스쿼트처럼 어깨 넓이를 벌리시고 시선은 정면. 자, 시작해볼게요. 이렇게 박수고 점프와 동시에. 자, 이 동작도 스피드를 낼 수 있으면 내셔도 돼요. 이제 동작이 두 가지 남았습니다. 자, 무릎 바깥으로 해서. 네, 자, 이제 두 가지만 하시면 끝나요. 자, 팔다리 털고. 자, 이번 다섯 번째는 프론트 잭. 이렇게 이제 팔다리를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는 건데요. 자, 다리를 처음에 모으고 시작하겠습니다. 양팔은 다시 바지 옆에 주시고 준비 시작. 거의 다 왔습니다. 아, 타이머가. 자, 감으로 해볼게요. 하나, 둘. 팔다리 털어보시고.
마지막!
자, 마지막은 스쿼트 thrust죠. 엎드렸다가 일어나서 점프. 요게 30초 마지막 운동이에요. 만약 힘이 남으신 분들은 여기서 한번 전력 달리기로 해서 모든 칼로리를 이제 마지막에 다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출발!
자, 점프하실 때도 자, 무릎이 아프실 것 같으시거나 초보자분들은 점프를 좀 낮게 뛰셔도 괜찮으시고 안 뛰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제 열심히 하보시면 점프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 네, 됐겠죠. 네, 지금 약 이렇게 해서 10분 동안 우리가 치맥 칼로리 태우기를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지금 힘드신가요? 자, 여러분들 치맥 칼로리 드셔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운동하시면 되니까 긍정적인 파워와 힘으로 우리 뭅 채널에 자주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에서 재밌고 <laughs> 도움이 많이 됐다면 자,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마시고 자, 눌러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